안녕하세요. KPGA 프로 김경욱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골프를 칠 때 이 스윙 궤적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여러분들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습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도 아마 잘 안 되시겠죠. 아, 궤적을 내가 잘 만들고 싶어서 이제 연습을 맨날 하는데도 이상하게 그 궤적이 잘 안 만들어지는 거죠. 그 원인이 뭐냐면은 손이 다니는 길, 이 우리가 손이 다니는 길을 알고 있으면은 그냥 클럽도 자동으로 이제 클럽이 다니는 길과 연결이 돼 가지고 자동적으로 궤적은 이쁜 궤적을 그릴 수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잘 안 되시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맨손으로 만약에 빈스윙을 한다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 자체가 지금 손으로 다니는 길이에요. 이게 우리 손이 다니는 길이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클럽만 잡으면 그 길이 안 나오죠. 예, 희한하게도요. 예, 클럽만 잡으면 그 길에서 벗어나는 스윙이 나오는데, 오늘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레슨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alignment stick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걸 왜 준비를 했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가상의 선을 하나 그려야 해요. 우리 에이밍 선을 이렇게 놓을 건데, 이 선이 사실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잖아요. 어드레스를 만약에 이렇게 했다고 하면 이렇게 라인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 가상의 선을 내가 그리는 거예요. 이 라인을 우리가 벗어나지 않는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라인이 있다고 했을 때 얘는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는 이 라인에서 벗어나지, 이 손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릴리스가 돼도 이 라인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백스윙을 갔을 때도 이 라인 안으로 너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이미지만 그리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이 궤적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궤적 자체가 이제 우리는 이제 in to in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는 궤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그립 끝 라인에다 갖다 놓은 거, 여기 스탠스 앞에다 갖다 놓고 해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인을 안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하프 스윙을 이렇게 해도 되고, 클럽이 벗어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손이 안 벗어나게 최대한 이게 해주려고 하는 거죠. 손이 안 벗어나는 정도까지 이렇게 하프 스윙으로 정도만 이렇게 하면 이게 스퀘어 궤적이에요. 이거를 점점 점점 키워가는 거죠. 점점 점점 처음에 작은데 이거를 점점 점점 키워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계속 이게 스퀘어 궤적이 나오니까, 교정을 하고 싶을 때는 무조건 하프 스윙으로 하라 그랬죠. 무조건 풀스윙으로 하시면 안 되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인데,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하시잖아요. 이 오른쪽 팔꿈치 있죠. 우리 오른쪽 팔꿈치. 이 오른쪽 팔꿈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임팩을 내려올 때, 자, 백스윙 갔죠. 자, 임팩을 내려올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내 오른쪽 골반을 가리켜 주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임팩이 되고 나갈 때까지. 자, 잘 봐보세요. 이 오른쪽 팔꿈치, 이 오른쪽 팔꿈치가 내 오른쪽 골반을 가리킨다 생각하는 거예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하면은, 자, 이렇게 천천히 가세요.
백스윙하고 임팩 내려왔을 때 하체 회전 들어가고, 자, 오른쪽 골반, 오른쪽 지금 팔꿈치 보시면 계속 오른쪽 골반 쪽으로 붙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임팩이 되고 이렇게 뻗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른쪽 팔꿈치가 내 몸 오른쪽 골반에 계속 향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러면 일단 엎을 일이 없어져요. 오른쪽 팔꿈치를 붙여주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 보시면 붙어있죠? 이렇게. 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in to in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이 동작이. 제가 지금 앞뒤로 보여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오른쪽 팔꿈치를 내 몸, 이 골반, 오른쪽 골반을 가리킨다. 몸의 회전은 들어가지만, 하체 회전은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만 하면 안 되고 하체 회전은 들어가는 겁니다. 자, 백스윙 가서 임팩 내려갈 때 체중 이동하고 골반 들어가죠. 자, 이랬을 때 오른쪽 지금 팔꿈치가 임팩 할 때도 아마 안 펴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계속 여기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결국엔 임팩을 하고 여기 릴리즈 들어가는 동작에서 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오른쪽 팔꿈치가 이제 몸쪽에 붙어서 가서 릴리즈 동작이 들어가고 이제 피니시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 보시고, 혹시나 이제 이거 연습하시다가 이제 궁금한 사항이 생기신다고 하면은 저희 댓글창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저의 레슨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이런 연습을 하셔가지고 또 여러분들의 테크 트리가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